리모컨이나 시계, 아이들 장난감 배터리 교체하려는데 사이즈가 맞지 않아 곤란한 적 한 번쯤 있으시죠? 이럴 때 이거 한번 써보세요. 배터리 변환 홀더인데요. 기존 3A 배터리를 2A 규격에 맞게 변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홀더를 분리해서 배터리를 넣고 닫아주면 끝. 배터리 짝이 안 맞아도 이렇게 홀더를 이용해서 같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배터리 종류별로 사다 놓지 않으셔도 됩니다. 3A 배터리 한 가지만 준비해 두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두 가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 가격 예전 같지 않아서 돈 아깝다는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이걸로 돈을 절약해 보세요. AAA 충전지인데요. 별도 충전 어댑터 없이 C타입 충전기를 이용해서 어디서든지 충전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충전 중에는 이렇게 LED 등이 점멸되면서 충전 중을 알려주며 완료 시에는 항상 켜져 있습니다. 충전 후 재사용이 1000회까지 가능하며 배터리 분실을 우려해 보관 케이스까지, 여기에 홀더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저기 찾지 않게 이렇게 홀더까지 같이 보관해 주시면 관리도 편합니다. 혼자 사는 자취생, 숙소 생활하는 저희 아들, 칫솔 보관 어떻게 할까요? 혹시 이렇게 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엄청난 세균 덩어리가 번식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이거 한번 써보세요. 휴대용 칫솔 살균기인데요. 자석형이라서 이렇게 내 동선에 맞게 원하는 곳에 설치 가능하고 원하는 곳에서 걸 수 있도록 자석 패드도 들어있어 원하는 곳에 설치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반자동 슬라이딩 형태로 이렇게 살짝 올려주면 쉽게 열리고 닫고 건전지 필요 없이 C타입 충전이 가능하며 이렇게 충전 케이블까지 챙겨줍니다. 3분에 99.9% 살균이 가능하며 작동 시 이렇게 램프가 파란색으로 켜지고 살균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상단 램프가 검정색으로 변하면 충전 시기를 알려주고 완충으로 60일간 사용이 가능하며 국산 제조 국내산이라 믿을 수 있고 당당하게 KC 인증을 획득하고 AS 또한 1년간 가능하답니다. C타입 전동 드라이버인데요. 아마 대부분 있을 수도 있는, 그리고 한 번쯤은 뭘 사야 되나 고민해 보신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대략적인 구성을 살펴보면 본체와 flexible 어답터를 포함한 3개의 어답터, 롱 비트 4개, 드릴 비트 2개, 별 육각 플러스 마이너스 비트 총 28개로 복스알 8개, 그리고 C타입 USB 충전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3.7V 1300mAh의 리튬이온 고용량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고 편의성을 고려한 C타입 충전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회전력은 220rpm을 지원합니다. 대충 구성 및 상품 스펙은 이렇고요. 실사용에 대한 편의성 및 기능을 보겠습니다. 우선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 기역자 수직으로, 그 다음에 일자 수평 간단하게 조작이 가능하고 어두운 곳에서도 작업이 가능한 LED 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정방향, 역방향 회전이 원터치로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저는 화면과 같이 이렇게 가정해서 등 교체 작업, 서랍장 레일 수리 등 여러 방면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관문 열고 도어 스토퍼 고정해놨는데 해제할 때 안 올라가서 스트레스 받은 적 있으시죠? 이럴 때 이거 한번 써보세요. 반자동 도어 스토퍼인데요. 사용할 때는 기존 수동처럼 발로 밟아주면 되는데 해제 시 이렇게 살짝 누르면 바로 올라옵니다. 어린애들이 사용해도 손쉽게 사용 가능하며 기존 설치 위치에 피스만 빼고 그대로 설치하면 돼서 설치도 쉽습니다. 또 혹시나 높이 조절이 필요하시면 해당 부분 볼트를 이용 높이 조절 또한 가능합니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동일 상품이 많은데 판매가가 너무 천차만별이더라고요. 가장 저렴한 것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 아까우신 분들은 공유 드리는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 밖이나 회사에서 혼자 있는데 등 가려워서 짜증나 본 적 한 번쯤 있으시죠? 집에서라면 애들이나 식구들한테 긁어달라고 할 텐데 아무도 없으면 이런 거 이용해서 해결했을 텐데 가지고 다닐 수는 없고, 이럴 때 이거 한번 써보세요. 접이식 효자손인데요. 언제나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 가능하며 이렇게 펴서 원하는 곳곳 눈치 볼 필요 없이 사용하시면 되고, 이동간에는 다시 이렇게 접어서 주머니나 숄더백 아니면 휴대용 가방을 이용해서 휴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겁니다. 휴대용 칫솔 살균기인데요. 배송은 이중 포장되어 배송되며 내부 구성으로는 칫솔 살균기 본체와 2A 배터리 2개가 들어있습니다. 우선 보시는 것과 같이 해당 상품은 각인 제품과 비각인 제품 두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름 또는 전화번호 아니면 이니셜, 닉네임 등을 각인하셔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화이트, 핑크, 민트, 그레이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본 제품은 UV 살균이 가능하며 3분 안에 99.9% 세균을 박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칫솔을 사용 후 넣고 뚜껑을 닫으면 이렇게 해당 램프가 불이 들어오면서 UV 살균을 시작합니다. 살균이 완료되면 해당 불은 꺼지고요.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UV 살균 제품으로 국내 제조 생산 국산 제품으로 KC 인증을 받았습니다. 디자인은 너무 밋밋하지 않게 캐릭터 양각 질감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업그레이드된 부분이 트레이를 분리세척이 가능합니다. 건전지가 다달면 UV 램프 등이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배터리 교환 시기를 알려줍니다. 가격은 저렴하지만 1년 무상 AS가 가능하며 보관은 책상 위, 사물함 또는 이렇게 벽에 걸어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름철 하루살이 벌레 시체로 차량 앞유리 및 이곳저곳 지저분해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이럴 때 이거 한번 써보세요. 벌레 및 타르 제거는 물론 새똥까지 한 번에 닦아낼 수 있는 세정제인데요. 시중에 여러 종류가 있고 가격도 천차만별이라서 제가 가장 저렴하고 성능 최고의 제품을 찾아왔습니다. 사용은 이렇게 차량 앞유리, 백미러, 범퍼 등의 벌레 시체를 향해 바로 분사해서 사용하면 되고요. 약 30초 후에 고압으로 물을 쏴주시면 쉽지만 저처럼 이렇게 주차장에서 벌레만 제거를 원하신다면 물티슈를 이용하셔도 쉽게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힘들이지 않고 바로 제거가 가능하고요. 팁을 드리자면 날이 너무 더워서 세정제가 금방 마르더라고요. 이럴 때는 지하주차장이나 해가 지고 하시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차량에 보시면 노란색으로 잘 지워지지 않는 신경 쓰이는 찌든 때 있지 않으신가요? 바로 철분인데요. 철분 제거제를 가지고 내 차량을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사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쿠팡에서 4리터짜리 대용량 상품을 구매했고요. 이렇게 압축 펌프가 함께 지급되는 구성품으로 돈을 절약했습니다. 먼저 차량이 많이 더러우신 분들은 헹굼을 한번 진행하시고 철분 제거제를 도포합니다. 작업 시 화학약품이다 보니 냄새가 심하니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요. 철분 제거제가 피부나 눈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철분이 있는 표면에 철분 제거제를 고르게 뿌리거나 발라줍니다. 이때 솔이나 브러쉬를 사용하여 철분 제거제를 고르게 펴 발라주면 좋습니다. 저는 장갑을 준비하지 못해 솔이나 브러쉬질을 하지 않았습니다. 화면과 같이 차량 지붕부터 서서히 내려오면서 철분이 박혀있는 부분 집중적으로 뿌려줍니다. 철분 제거제가 표면에 충분히 작용할 수 있도록 10분 정도 잠시 기다리면 화면과 같이 화학작용을 일으키면서 보라색으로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라색으로 변하게 되면 진행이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간이 지났다면 고압수로 헹궈주고 저처럼 많은 양의 철분이 묻었다면 한 번 더 반복해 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한 번 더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대충 철분 제거는 끝났고요. 구석구석 남은 약품을 제거하기 위해 세차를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철분이 깨끗하게 제거됩니다. 철분 제거제를 사용하여 차량의 도장면을 깨끗하게 유지해보세요. 처음 4리터의 대용량이라서 충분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저처럼 넉넉한 용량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연 4회 정도, 힘들면 연 2회 정도는 진행해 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우리는 항상 만약이라는 상황에 준비를 해왔습니다. 건강을 생각해서 실비, 생명보험을 들고, 교통사고가 날까봐 자동차 보험, 운전자 보험을 들고, 사기를 당할까봐 설정을 하고, 이 모든 게 나를 지키기 위해 준비해온 비상시 대책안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사고 발생 시, 차량 고장 시, 2차 사고 방지 및 내 몸을 지키기 위해 어떤 것들을 준비하셨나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 정도 준비해 두시면 유용한 경광봉, 안전삼각대, 2차 사고 방지 등, 방향 유도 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 모았습니다. 주간의 상황 발생 시 경광봉으로, 야간은 방향 유도 등 2차 사고 방지 등으로 활용하시면 나를 지킬 수 있습니다. 램프는 세 가지 모드로 상시등, 점멸등, 유도등을 지원하며 원터치로 쉽게 조작 가능합니다. 전원은 triple A 배터리로 주변에서 쉽게 구매 가능하며 전용 케이스로 파손 및 부식을 보호하며 중국산이 아닌 100% 국산 제품으로 국내 생산 제품이며 모든 부위에서 마무리 또한 섬세합니다. 여기에 1년 무상 AS까지. 언론 보도 교통 뉴스에서 테스트 시험을 하면서 검증된 이 제품, 깐깐한 모든 것을 기술력으로 검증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상품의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및 댓글의 링크를 참고해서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